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집요한 카이 원장입니다. 그럼 저희 그레이시티랑 안 어울리는 분이 오신 것 같은데,
아, 네. <laughs>
아, 부착형으로.
네, 네, 네.
고객님 같은 경우에 이렇게 붙이는 형태의 테이핑을 해서 부분 가발 사용하셨고, 음,
머리 감기도 불편하고 사우나도 좀 솔직히 못 가는 래프팅도 해보고 싶고.
아, 네. 그 소원을 제가 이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고객님 같은 경우는 두상이 좀 입체감이 이마에도 있고 전체적으로 되게 둥글고 두상 자체는 좀 예쁜 두상이에요. 그래서 삭발이 잘 어울리실 것 같고
어, 일단 뭐 자연스러운, 네.
자연스러움, 알겠습니다. 그럼 자연스러운 방향으로. 완전 삭발을 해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, 그냥, 네, 삼 밀리미터?
처음 해보시는 거죠? 삼 밀리미터.
네.
이쪽이 주변 피부랑 좀 다르게 변질이 많이 돼 있어요. 각질도 많아지고 두피가 건조해지기도 하면서 붉게 트러블이 조금 있고요. 붙이고 나면 한 몇 개월에 한 번씩 떼시는 거예요?
오, 이 주에 한 번.
이 주에 한 번씩.
네.
본드 형태를 다 밀어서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영 점 삼 밀리미터.
아, 그래요?
네, 가보겠습니다.
네.
얼굴이 좀 작고 얼굴의 폭에 비해 두상이 굉장히 작으세요. 이마를 좀 더 끌어와서 일반적인 사이즈보다 좀 더 폭을 좁혔고요. 코도 엄청 높으시고 전체적으로 좀 서구적이셔가지고 디자인이 입체감 있게 나온 것 같아요. 잘. 그러면 이 상태로 진행하겠습니다.
아, 후련해요. <laughs> 엄청 늙어 보이네.
<laughs>
<laughs> 오십 대.
오십 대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지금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다 개선되신 것 같고 비율이 잘 맞으신 것 같아요. 헤어라인이 많이 앞으로 내려오고 옆에 사이드 디자인도 좀 사니까 이목구비가 좀 더 또렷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원래는 가발 쓰셨잖아요.
네, 주변 지인들은 다 알고.
아, 지인분들.
네.
그럼 혹시 알아보신 분 있으세요?
아니요, 몰라요.
아무도 못 알아보셨어요?
네, 네. 아무도 몰라요, 지금.
아, 다행이네요.
네.
사우나는 엄청 그러면은 편해지셨겠네요.
그렇죠. 사우나도 가고 싶고, 솔직히 수영도 좋아하는데 수영도 못하고.
음. 아,
못 갔죠.
아예 안 가셨어요?
네. 여기는, 네, 올룰이 가야죠.
좋아하시는데?
<laughs> 무조건, 네, 무조건 가야죠.
<laughs> 휴가 계획 있으세요?
<laughs> 캐리비안 베이 한번 가보고 싶고.
음, 근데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. 바로 두피가 노출되다 보니까 햇빛에 타면은 피부가 껍질이 벗겨질 수 있어요.
아,
선크림을 여기까지 발라주셔야 돼요.
아, 전체적으로.
네, 선크림이 좀 그러면 선 스프레이, 저 스프레이 뿌리거든요.
아. 음, 음.
그게 더 편해요.
예전에 가발 쓰셨을 때 지금 결과를 먼저 알았다고 하면 가발 안 쓰셨을 건가요?
그렇죠. 가발 안 썼죠. 이걸 알았더라면 이걸 했겠죠. 굳이.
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좀 한 말씀 하고 싶은 거 없으세요?
아, 절대 고민할 일이 아니에요. 이건 여름에 더운데 가발 쓰고 땀 흘리고 이러는 것보다 깔끔하게.
깔끔하게.
네, 금액적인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가발 굳이 중복 투자해가지고 하느니 뭐 가발 쓰고 가서 미용 돈 따로 또 들고 그 돈이면 차라리 두피 문신이 낫다.
음, 맞아요. 음.
저는 이러고 생각.
음. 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비용적으로도 조금 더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네요.
네, 네. 진짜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. 네.
아, 고생 너무 많으셨고 앞으로는 탈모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멋지게 사셨으면 좋겠고 물 좋아하시니까 이제 진짜 자유롭게 마음껏 다니세요.
네. 네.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